청소일을 하는 순희 씨와 아들이 회사 한켠에서 라면을 먹고 있다. 민수 엄마는 말을 못해 항상 메모지를 갖고 다니며 글로 소통하고 있다.
죄송합니다. 주말에 야근이라 민수를 데려와야 했어요.
그때 왕부장이 나타나 갑질이 시작된다.
직장에서 게으르면 오만 원의 벌금입니다.
왕 부장님.
급여에서 공제하면 십만 원입니다.
순이의 애원.
그게 전부입니까? 다음 달에 이십만 원?
내팽개친다. 왕부장의 말에 민수의 항변. 장애를 가진 민수의 항변과 말리는 순이. 순이와 아들 민수는 엄마 순이의 생일을 축하하는 작은 케이크를 가져와 촛불을 껐다. 그때 왕부장이 나타났다.
회사에서 생일을 축하했습니까?
왕부장은 생일 케이크를 집어 던지며
회사는 당신의 집이 아닙니다.
왕부장의 무례한 갑질에 화난 민수가 왕부장의 팔을 물었다. 민수 엄마 순이는 울부짖었고 민수는 넘어졌다. 이때 지나가던 구사장이 이 장면을 목격했다.
지금 뭐 하세요?
나쁜 사람.
민수가 말한 나쁜 사람이 바로 당신으로 밝혀졌네요. 당신은 해고입니다. 내 회사에서 당장 나가. 내가 저녁 식사에 초대할게요.
장애인에게 친절을 베푼 구사장을 칭찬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답해주세요.